위기의 잼버리, 결국 국가가 아닌 민간이 구할까요? 폭염과 열악한 시설, 성추행 의혹까지 덮치며 파행 위기까지 겪은 잼버리를 구하기 위해 결국 시민과 기업이 나섰습니다. 군산 시민들은 어른들이 미안해라며 무상으로 얼음물과 이온 음료를 수백 병씩 매일 현장으로 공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운반하기 위해 한 꽃게 음식점에서 냉동고를 기꺼이 내어주기도 했다네요. 부안 시민들도 얼음물 사만 병을 확보해서 현장에 전달했습니다. 기업들도 구원투수로 나섰습니다. 삼성은 신입사원 백오십여 명을 새만금으로 급파해 환경 미화를 돕기로 했고, 평택과 화성 반도체 공장 등에서 견학 프로그램을 만들어 잼버리 참가자들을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엘지는 넥쿨러와 휴대용 선풍기 등을 지원했고, 에스피씨그룹은 아이스바와 빵을 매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와 지자체도 뒤늦게 수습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 세종 등 전국 지자체들이 지역 관광 프로그램과 숙박시설을 마련했고요. 십일 일로 연기된 케이팝 콘서트는 더 화려한 피날레를 위해 BTS까지 나올 거라는 소문이 퍼졌지만 문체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역시 위기 극복이 취미이자 특기인 민족이라면서도 국가가 할 일을 또 민간이 다 하고 있다, 애꿎은 BTS는 또 왜 등의 비판도 제기했습니다.